모자 후편. 흥분한 도진. 점심시간 체리와 샤오랑은 학교 중심의 잔디밭에서 연습을 시작했다. 이 시간에는 다들 휴식하고 있을 테니까 안심하고 연습해도 돼. 응. 어느 막부터 연습할까? 난 창문 옆에서 할머니인 척하는 늑대와 대화하는 게 제일 어려운데. 리군, 너는 어느 대목이 제일 어려워? 나도 그 대목. 유미가 대본 노트에 이렇게 적었어. 이 부분의 대사는 늑대 목소리를 할머니의 말투를 흉내내어야 한다. 이 부분이 어려워. 잘됐다. 그럼 우리 이 대목부터 같이 연습하자. 어디 보자. 이 대목의 대사는 나, 내가 먼저? 체리는 목소리를 가다듬고 대사를 읽었다. 할머니, 저예요. 빨간 모자가 왔어요. 빨간 모자 왔구나. 어서 들어오렴. 리군, 말투가 좀 더 부드러워야 해. 지금 할머니인 척하면서 빨간 모자를 속이는 거잖아. 응, 알았어. 할머니의 귀가 왜 이렇게 커졌어요? 네 말소리를 듣기 위해서란다. 아주 좋아. 늑대 느낌이 난다. 리군 정말 잘한다. 후큼 계속하기나 해. 으응. 할머니의 눈은 왜 이렇게 커졌어요? 예쁜 네 얼굴을 더 잘 보기 위해서란다. 할머니의 손은 왜 이렇게 커졌나요? 네 얼굴을 잘 어루만져 주려고 커졌지.
할머니의 입은 왜 이렇게 크고 무섭게 변했나요? 그건 바로 너를 잡아먹기 위해서란다. 샤오랑은 대사를 읽으면서 발톱을 내밀어 체리를 향해 휘두르는 동작을 했다. 샤오랑의 진지한 모습을 사나운 척하는 모습이 재미있어 체리가 웃음을 터뜨리려고 하는데 뒤에서 화난 목소리가 들려왔다. 너 이 자식! 체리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니 오빠가 난간을 뛰어넘어 화를 내며 다가오고 있었다. 너 이 자식 또 우리 체리를 괴롭히는 거냐? <laughs> 오빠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체리는 급한 마음에 발을 굴렀지만 샤오랑은 해명하고 싶지 않다는 듯 얼굴을 한쪽으로 돌렸다. 흥! 도진아. 관건적인 순간에 천명이가 달려왔다. 진정해. 저쪽 잔디밭에 놓여있는 거 봐. 저건 대본이잖아. 아마도 둘이서 연극 연습을 하는 것 같은데? 맞아. 오빠도 참 사람 말을 전혀 안 듣고. 그, 그랬구나. 그, 그럼 너희들한테 사과하지. 하지만 체리, 난 이 녀석을 못 믿겠다 말이야. 오빠도 참.
드디어 공연 날짜가 다가왔다. 체리와 샤오랑은 커튼 뒤에서 서 기대에 가득 찬 아이들을 바라보았다. 리군, 어, 어쩐지 너무 긴장돼. 학교에서 공연할 때는 이렇게 긴장한 적 없는데. 아이들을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너무 잘하고 싶어서 긴장되는 거겠지. 그, 그런 건가? 하지만 리군은 정말 대단해. 어, 언제 봐도 항상 차분한걸. 리군은 긴장되지 않아? 조금은 하지만 조절할 수 있어. 긴장되면 나한테 심호흡을 세 번 해봐. 나처럼 심호흡을 세 번 해봐. 후, 후. 정말로 많이 좋아졌어. 고마워. 이제 곧 시작할 거야. 커튼을 열 테니까 준비해.
파이팅!
후, 시작이다. 리군 힘내. 응. 커튼이 열리고 나무로 분장한 지수가 제자리에 서 있었다. 샤오랑은 나무 뒤에 숨어서 대사를 읽었다. 여기 앉아서 기다려야지. 과연 누가 내 뱃속으로 들어올까? 빨간 모자로 분장한 체리가 무대 다른 편에서 걸어 나왔다. 엄마가 케이크와 포도주를 들고 할머니 댁에 다녀오라고 하셨어. 할머니 보고 싶다. 잘 계시, 지내고 계실까? 파릇파릇한 여자아이구나. 어떻게 하면 내 뱃속으로 삼켜버릴 수 있을까? 다들 공연을 위해 열심히 준비한 덕분에 연출은 매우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아이들은 이야기의 전개에 따라 때로는 긴장하고 때로는 흥분했다. 아이들의 반응을 보며 체리도 무척 기뻤다. 빨간 모자가 할머니가 사는 오두막집에 오바 오두막집 앞에 도착했다. 할머니 저예요. 빨간 모자 왔어요.
빨간 모자 왔구나. 어서 들어오렴.
어?
할머니 귀가 왜 이렇게 커졌어요? 네 소리를 듣, 잘 듣기 위해서란다. 할머니의 눈은 왜 이렇게 커졌어요?
음.
예쁜 네 얼굴을 더 잘 보기 위해서란다.
음.
할머니의 손은 왜 이렇게 커졌나요? 그건 바로 이야기의 내용을 알고 있는 아이들은 긴장해 숨며 숨을 죽였다. 바로 이때 돌발 상황이 발생했다. 무대 뒤, 위에 조명이 흔들리더니 갑자기 떨어지면서 체리의 머리를 향해 날아갔다. 조심해!
어?
체리야! 모든 사람들의 경악 소리 속에서 회색의 그림자가 체리가 있는 방향으로 달려갔다. 쿵 하는 소리가 지나간 후 체리는 천천히 눈을 떴다. 무대 위는 아수라장이 되었고 샤오랑은 두 팔을 벌리고 체리를 지키고 있었다. 너 괜찮아? 정신이 아직 돌아오지 않는 체리는 무대 아래를 바라봤다. 아이들은 멍한 채로 이 광경을 보고 있었다. 체리는 아이들의 초롱초롱한 눈길을 보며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체리는 샤오랑의 발톱을 잡고 큰 소리로 말했다. 방금 정말 위험했어요. 고마워요, 늑대 아저씨. 당신의 큰 손으로 저를 지켜줘서 정말 고마워요. 샤오랑은 잠깐 어리둥절하다가 금세 체리의 뜻을 알아차리고 연출을 계속했다. 난 네가 다치게 둘 수 없었어.
내가 다칠 때 할머니가 날 치료해줬거든. 할머니는 외출하실 때 나더러 집을 잘 지키라고 하셨어.
음.
고마워요, 늑대 아저씨. 제가 케이크와 포도주를 가져왔어요. 우리 할머니가 돌아오면 같이 먹어요. 다행히도 연출은 순조롭게 막을 내렸다. 아이들은 색다른 빨간 모자 이야기를 좋아했고 막이 내릴 때 박수를 치며 환호했다.
우와!
정말 잘했어. 리군, 아이들이 우리 공연을 좋아하는 것 같다.
응.
체리가 열심히 준비한 덕분이야.
<laughs> 맞아.
그렇지, 리군? 그, 그래. 리군, 방금 구해줘서 고마워. 아무것도 아니야. 난 옷 갈아입으러 갈게.
응.
리군이 부끄러워하는 거 가봐. 하는 거 봐. 부끄러워. 이때 아이들이 우르르 체리한테로 달려왔다. 체리 언니, 저 연기 정말 잘하시네요. 너무 멋있었어요. 너무 언니도 귀여웠어요.
아.
아, 나무 언니 이름은 지수야. 지수 언니라고 부르면 돼. 언니랑 같이 사진 찍어도 돼요?
음.
당연하지.
응.
내가 사진 찍어줄게. 아이들은 사진을 찍고 기뻐했다. 이때 체리는 무대 옆에서 의상을 정리하고 있는 샤오랑을 보며 머뭇거리는 여자아이를 발견했다.
어?
무슨 일이야?
저, 아, 리군이랑 같이 사진 찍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네. 근데 오빠는 언니와 달리 웃지를 않아서.
어.
괜찮아.
응.
저 오빠는 사실 아주 착하고 상냥한 사람이야. 정말이에요?
응.
응, 방금 무대 위에서 저 오빠가 날 도와줬잖아. 네. 그러니까 용기를 내서 늑대와 같이 사진 찍자.
응.
우리 무대 위로 가서 사진 찍어요. 빨간 모자의 무대를 배경으로 사진 찍고 싶어요. 오빠도 같이 가요. 여자아이는 체리의 손을 잡고 무대 쪽으로 즐겁게 달려갔다. 천천히 가.
음. 응.
체리와 리군 표정 참 귀엽다. 얼른 찍어둬야지. 이렇게 그들은 지수의 카메라에 소중한 추억을 남겼다.
일루전! 플라이! 소드! 레인!
수룡 초래!
그 다음편 기대해주세요.